하나 좀 불안한 게 이 국민의힘의 공관위원장으로 정영환 교수님이 내정이 됐잖아요.
네.
근데 그 내정이 보도된 날이 바로 지난 1월 5일 금요일 오후 경기도당 신년인사회에 참석한 한동훈 위원장이 신년인사회를 끝내고 가면서 기자들한테 한 말이에요. 근데 그게 금요일 오후 좀 늦은 시간이었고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선거판에서 공관위원장이 누가 되느냐는 초미의 관심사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빅뉴스예요.
그렇죠.
근데 신년 인사회에 참석했던 비대위원장이 가면서 기자들한테 툭 던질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면서 이상하다. 아니 원래대로 하면 따로 자리를 마련해서 당사가 됐던 아니면 국회 언론관에서 비대위원장이 직접 나와서 공관위원장으로 누구를 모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떠어떠한 이유로 이분을 공정한 공천을 위해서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시게 됐습니다. 이런 설명을 해야 되는 빅 이벤트거든요.
네.
근데 신년 인사회 끝나고 가면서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기자가 뭐 전혀 몰랐으니까 질문도 없었는데 아 이번에 공관위원장 뭐 어느 교수님이 됐습니다라고 툭 던지고 간 거예요.
네, 본인이 뽑은 게 아닌가 보지 뭐.
그래서 제가 들은 생각이 아 통보받은 거 아닌가.
아, 야. 아, 이제 논평이 좋은데요.
예. 예.
다 원래 좋았어요.
다 박문규 때문이야. 이게 박문규
박문규
아니 근데
때문이라고.
때문에 논평이 좋아졌어.
그럼요. 좋아졌어요.
내가 저 얘기를 듣고 통보받은 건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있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통보받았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살짝 빈정이 상한 거예요.
아. 아, 그것도 맞네.
메시지를 던진 거예요. 그다음에 세 번째, 누구를 세워봐야 여긴 바지 사장이다 라는 메시지까지 한꺼번에 다 던진 거예요.
아. 네.
그거를 예리하게 파악한 김용남 의원은 국힘에 있을 자격이 없어요.
예리해서.
예, 제정신이잖아.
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1991년도에 판사로 재직할 당시에 강간 치상 혐의로 기소된 피고인에게 무죄를 판결을 내린 재판부의 배석 판사였어요.
네.
이런 사람이 공관위원장 하면 되겠어요? 성인지 감수성이라고는 일도 없어.
네.
역시 한동훈은 실권자가 아니었어요. 그냥 행동대장입니다. 행동대장. 공천관리위원장도 당대표가 임명하지 못하는 그런 체제잖아요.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누가 임명했겠습니까? 그걸. 공관위원장을. 대통령이겠죠. 대통령. 실질적인 대통령 권한을 행사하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김건희라고 추정되는 거죠. 윤석열은 아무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국정을 수행할 의지도 능력도 없어요. 시킨 대로 하는 거야. 모든 건 다 뒤에서 철저하게 기획해서 하는 거야. V1이 하는 거죠. 한동훈 지가 기분 나쁘고 빈정상하니까 얘기도 안 하는 거지. 얼마나 큰 자리입니까? 공천관리위원장은. 국힘당의 공천관리위원장은 굉장히 막중한 자리고 실질적으로 공천을 결정하는 자리라니까요. 그렇게 막강한 자리라고요. 그것을 한동훈이 그냥 스치듯이 지나가듯이 발표를 했다는 거잖아요. 지도 빈정상하는 거 기분 나쁜 거지. 내가 당대표인데 오다 받고 하려니까 속상한 거지. 막상 지가 와서 당대표 해보려니까 밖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laughs> 지가 보니까 속상하고 기분 나쁜 거야. 지금 잘 해보고 싶은데 맘대로 안 되는 거야. 위에서 자꾸 컨트롤해. 누가? V1이 대통령이. 실질적인 대통령이, 사실상의 대통령이 뒤에서 자꾸 컨트롤하니까 기분 나쁜 거죠. 그러니까 한동훈도 껍데기라는 사실이 입증된 거죠. 결국에 한동훈의 운명도 망할 겁니다. 여기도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윤석열을 넘어서야 되는데 넘어설락 하면 태클 거는 거야.
뭘로 태클 거네요? 특검법 두 개로. 김건희 특검법, 그 다음에 50억 클럽 대장동 특검법이 딱 발목을 쥐고 있는 거야. 지는 받고 싶은데 받으면 안 돼! 죽어! 그러고 있는 거야. 한동훈도 죽어! <laughs> 이렇게 가는 거야. 실권자가 아닌 거죠. 실권자처럼 보이지만 아닌 거예요. 쇼맨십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한동훈이. 까치발도 딛고 여러 장신구들 막 달고 있다고 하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장신구입니다. 보니까. 한동훈 얼굴이 잘생겼나요? 저는 잘생긴지 모르겠어요. 이 친구. 키도 작은 것 같아요. 보니까 한 160, 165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165 내외일 것 같고. 왜냐하면 까치발 들잖아요. 키높이 구두 신었잖아요. 그리고 머리에도 장신구 풍성하게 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잘난 체하고 자기가 무슨 인싸 되는 것처럼 막 사진 찍고 다니고 막 이렇게 하지만은 그 가면의 실체를 곧 벗겨질 겁니다. 하나하나 벗겨질 거예요. 하나하나. 지가 실권자도 아닙니다. 본인 아니고 국힘당의 공천관리위원장조차도 정영환 교수조차도 V1이 내 꾸진 것으로 보인다라는 얘기죠. 당대표가 모르는 공천관리위원장, 기분 나빠하는 공천관리위원장 V1이 꽂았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저는 비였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공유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노출이 많아져서 국민들이 보실 수 있답니다.